순식간에 스튜디오는 얼어붙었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순간 먹붐이 돌연 기이한 행동을 벌이자 현장은 일순간 충격과 혼란에 휩싸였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가수 박지현이 있었다. 그의 표정은 경악 그 자체였다. 믿기 어려운 상황 앞에서 멍하니 굳어버린 얼굴. 그리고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긴 리얼한 반응은 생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마저 숨을 죽이게 했다. 이게 정말 방송에서 벌어진 일인가? 이 끝나기도 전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폭발했고 시청자들은 눈앞에서 벌어진 장면을 캡처하며 연이어 퍼나르기 시작했다. 단순한 돌발 행동이라 치부하기엔 그 여파는 이미 방송 대참사라는 단어로 불릴 만큼 엄청났다. 과연 그날 무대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그리고 박지현이 보인 그 충격적인 반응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 현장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 먹붐이 갑자기 바닥에 몸을 숙이더니 힘든 동작으로 무대 아래로 기어 들어가더니 곧장 다리 사이로 기어 나오는 순간 스튜디오는 충격과 혼란에 빠졌다. 모두가 웃어야 할지 놀라야 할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카메라는 그대로 가수 박지현의 얼굴을 비췄다. 그의 반응은 전혀 예상 밖이었다. 처음에는 눈을 크게 뜬 채 얼어붙은 듯한 표정. 이어서 고개를 저으며 황급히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는 모습이 생생하게 포착되었다. 시청자들은 저건 연출된 반응이 아니다. 박지현이 진심으로 당황한 게 느껴졌다. 고입을 모았다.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반응. 방송이 나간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그야말로 대폭발했다. 생방송 대참사, 믿기 힘든 장면. 지현의 리액션이 방송을 살렸다 등의 제목이 실시간으로 올라왔다. 심지어 일부 시청자들은 해당 장면을 여러 번 다시 돌려보며 분석하기 시작했다. 박지현이 순간적으로 손을 떨었다. 웃음을 참으려 했지만 경악이 먼저 튀어나왔다. 등 그의 세세한 표정 변화까지 캡처되어 화제가 되었다. 유튜브와 틱톡에는 붐, 박지현 충격의 순간이라는 이름으로 편집된 영상이 빠르게 퍼졌고 조회수는 단 하루 만에 수백만을 돌파했다. 해외 팬들까지 K팬 써닌 예측 불허. 이게 진짜 리얼리티 쇼다 라며 열광했다. 방송국 내부의 긴급회의 의 장면이 방송 직후 폭발적인 주목을 받자 제작진은 곧바로 긴급회의를 소집했다. KBS 관계자는 생방송이라 편집할 수 없었지만 다행히 큰 사고로 번지진 않았다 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일부 관계자는 시청률은 올랐지만 이런 돌발 상황은 앞으로 조심해야 한다 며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먹붐 측 관계자는 순간적인 아이디어였을 뿐 의도적인 도발은 아니었다.
현장을 즐겁게 만들고 싶었다. 고 해명했지만 팬들의 반응은 여전히 엇갈렸다. 일부는 붐다운 유쾌한 장면이었다. 고 두둔했지만 또 다른 일부는 프로답지 못한 행동이었다. 는 비판을 쏟아냈다. 박지현의 속마음은? 보다 대중의 관심은 박지현의 속마음에 쏠렸다. 그는 방송 직후 인터뷰 요청에 특별한 해명을 내놓지 않았지만 주변 관계자에 따르면 정말 당황스러웠다. 생방송이라 웃어야 할지 그냥 멈춰야 할지 순간 판단이 서지 않았다. 고 털어놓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 솔직한 심경은 다시 한번 화제를 모으며 역시 박지현답다. 는 평가를 받았다. 한 음악평론가는 박지현의 반응이야말로 이번 사건을 방송의 명장면으로 만든 핵심이었다. 만약 그가 가볍게 웃어넘겼다면 그냥 해프닝으로 끝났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당황스러운 표정이 리얼리티를 극대화했다. 고 분석했다. 팬덤의 반응. 팬들은 오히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 사랑하게 되었다. 솔직한 리액션이 귀엽다. 방송사고도 박지현이 하면 레전드가 된다. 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이 장면 덕분에 오히려 프로그램의 재미가 배가 되었다. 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또한 그의 이름은 방송 다음 날 포털 사이트 검색어 1위를 차지했으며 여러 광고주들까지 박지현은 어떤 상황에서도 화제성을 만드는 인물이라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업계의 평가. 방송계에서는 이번 사건을 두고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다. 한 관계자는 예능 프로그램의 본질은 예측 불가한 상황에서 나온 리얼한 반응이다. 이번 사건은 그 본질을 제대로 보여준 사례라고 평했다. 반면 또 다른 관계자는 생방송에서의 돌발 상황은 언제든 큰 리스크가 될 수 있다. 며 우려를 표했다. 하지만 공통된 의견은 하나였다. 박지현의 존재감은 더 커졌다. 는 것이다. 그는 불편한 상황에서도 솔직한 반응으로 시청자의 공감을 얻었고 동시에 방송의 화제성을 끌어올렸다. 단순한 가수를 넘어 방송인이자 대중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결론으로 향하는 분위기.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붐의 돌발 행동은 방송사와 시청자 모두에게 충격을 안겼지만 그 중심에서 빛난 건 박지현의 솔직하고 인간적인 반응이었다. 예능은 가짜가 아닌 진짜를 보여줘야 한다. 는 명제가 그의 표정과 행동 속에 그대로 드러났던 것이다. 이번 생방송은 단순한 예능의 한 장면을 넘어 예측 불가한 순간이 어떻게 레전드 방송으로 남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붐의 돌발 행동은 분명 논란의 여지가 있었지만 그 속에서 빛난 것은 박지현의 진솔하고 인간적인 반응이었다.
당황스러움 속에서도 가식 없는 표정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오히려 이번 사건을 통해 더 큰 호감을 얻으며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결국 이 사건은 방송계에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다. 진짜 리액션은 연출보다 강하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가수 박지현이 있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와 순간을 만들어갈지 대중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다. 끝으로 이 기사를 끝까지 읽어주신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 는 앞으로도 한국 연예계에 숨겨진 이야기와 뜨거운 현장을 가장 빠르고 생생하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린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댓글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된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사에서 다시 뵙겠습니다.